순서를 정합니다.
오케이, 선, 오케이, 내가 1등이고, 오케이, 봤다, 봐버렸다.
선이에요.
난데?
진우 선수
아!
<laughs> 난데?
시작하세요.
뭐야, 나 진짜인 줄 알았는데. 아, 나 꼴찌야, 또.
시작.
이거 꼴찌 진짜 안
10.
나 어디 가는데?
좋은데.
야.
눈 감아.
방콕. 아, 나랑 어울리는 데다. <laughs>
My turn.
<laughs> 방콕이랑 어울려?
더블 8.
어.
눈 감아. 에랭님 low high.
High.
실패.
진짜 우리 에랭이는 도망가지 말자.
에랭이 진짜 도박 개 못한다.
My turn.
<laughs> 나 진짜 도박 못한다니까?
에랭이는 도박하지 말자.
눈 감아.
나는 하이라고 생각하는데 로우를 눌러야겠지?
아니야 아니야 에랭아.
이거 봐.
뭐야.
<laughs> 난 로우라고 생각하지만 하이라고 눌러야겠지?
실패.
아, 안 되네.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그냥 재능이 없다.
눈 감아. 아, 어디가 에랭아? 거기 왜 가?
리라리라리.
내가 묵을라 그랬는데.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어, 뭐야. 나도 이렇게 되는데?
봐봐, 에랭이도 되잖아. 왜 나한테만 그래?
어, 뭐야. 카드 무슨 옵션이 있나봐.
그래, 다 그런 거라니까. 나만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이 카드 방금 바꿔온 거야.
4.
그래. 어?
어?
야, 샷건 쳤는데.
<laughs>
나 거짓말 안 하고 모두의 마블 하면서 한 번만 이겨보고 싶다, 진짜로.
눈 감아.
하지 마세요.
나 이거 하고 싶지 않은데.
아,
에랭아, 뭐해?
High.
로우.
실패.
이거 봐.
이상한데, 뭔가 좀? 눈 감아.
찬스카드.
어?
마카오.
좋네.
아니, 도망가지 말라니까, 에랭아?
자야? High.
에랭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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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High. Low, low.
실패.
아!
오케이, 내가 아님.
진우님도 같이 도박하지 맙시다.
Turn.
눈 감아.
이건 또 뭐야?
찬스카드.
어?
어?
도시를 선택하세요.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로마 뺏어오는 각 아니냐, 베이징이랑 바꿔서.
저 파리만은 제발.
안 돼, 그러지 마. <laughs> 내가 저기 밟고 바꾼 건데. 아.
컬러 독점하세요. 제가 일부러 컬러 독점하시라고 보내드린 거예요.
필요 없어요. 이거 16만 원이잖아요. 저기 249만 원인데.
경포대 개이득이네. 경포대로 벌써 개 많이 벌었음.
야, 컬러 독점인데 16만 원이야.
더블.
20만 원도 안 돼? 여기 10배 차이나?
6.
에랭이 슬퍼해, 막. <laughs>
게이득이죠, 게이득.
<laughs>
아니, 컬러 독점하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누가 그래요?
도시를 선택하세요.
눈 감아.
베이징 올림픽 좋고.
나 지금 망했어. 나 지금 저거 누가 밟지 않는 이상 나는 망할 거야.
3.
밟았어, 누군가.
아니야, 저거 얼마 안 해.
산티아고를.
지금 저 윗줄을 누군가 걸려야 돼.
도시를 빼앗겼어요.
내 캐릭터 어딨어?
나 뭐 경포대밖에 답이 없네 내가.
에랭이 캐릭터? 저기 올림픽에서 놀고 있는데?
응. 아, 저기 있구나.
뭐 안 보여. <laughs> 나도 안 보였어.
7.
저기 뭐야 저거.
아, 밟았어!
에랭아, 사랑한다!
My
아, 9만 원 남았잖아.
에랭이 잘 가고.
5.
아니, 에랭이한테 받고 다른 사람한테 기부해버리기야?
아이고. 도시를 인수했어요.
아, 이럴 수가.
랜드마크 건설.
쌍파울로 가자. 쌍파울로.
8,
부에노스 괜찮아.
빨리 걸려주세요.
부지 않아.
이거 진우님도 한번 걸려줘야 될 각 아니냐?
7,
야, 근데 진우님 돈 진짜 많아.
그니까 무슨 돈만 모으고 그거
더블 6,
아, 살았다.
하셨나. 자, 진우님 땅 하나 없애자. 로마 없애버리자.
<laughs>
잘
어!
뺏어갔는데.
가시고.
와, 로마 저거 한 번에 없어져 저게?
<laughs> 갖지 못한다면 죽이겠습니다.
와, 개사기 카드잖아.
내가 갖지 못한다면 없애버릴 거야.
네.
카드.
아, 저 진짜 땅 없어요, 여러분.
와.
6,
전 돈 없어요.
8,
에랭이한테 돈 주러 간다, 가그.
돈 드릴 테니까 땅 좀 주세요.
아씨.
고맙습니다.
와, 저 카드 개사기네?
고맙습니다.
더블 10.
좋아요, 좋아요.
눈 감아. 에랭이 완전 부자인데?
하이로.
My turn.
에, 저기 360만 원 있어, 360만 원.
땅 부자, 돈 부자. 에랭아! 나 죽었어!
내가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았다.
내 몫까지 열심히 해줘.
좋았다, 좋았다. 좋았고, 내가 혀니 못까지 해볼게.
가그 대출 한 번 남았어. 괜찮아.
에랭아, 내가 네 땅 두 번 밟았잖아 이거. 뭐야, 리스본.
아, 에랭아!
아, 좋고요.
아, 야, 지민이 못. 아, 왜 나 계속 걸리는 거야?
아, 인수가 안 돼서 아쉽다. 저
에랭이가 나보다 순위 높아. 닥치고 있어.
아, 또 밟았어.
에랭아 대출해야지 뭐 어쩌겠어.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나 진짜 운 개 그지 같은데 설마 여기 있는 사람들이.
8,
아, 이번 판에 망했어.
아, 걸렸어, 이거 해.
에랭아 그만.
아, 이건 답이 없다.
눈 감아. 가그 제가.
안 사길 잘했다. 아까 에랭이 샀으면 그냥 끝날 뻔했네.
더블
어!
아!
어! 어!
이걸 피해가?
아, 진짜 저걸 자꾸 피해간다.
어! 어!
더블 10.
어! 어!
아씨, 킹포네.
아, 야, 미쳤다, 진짜 운바.
랜드마크 건설.
야, 운 안 좋다며!
야, 킹포네 한번 밟아주자. 어?
더블 6.
야.
아, 말도 안 돼.
파산했어.